바쁘다 바빠. 자, 선지를 이렇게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넣어서 익힙니다. 자, 이렇게 넣고 선지를 익힐게요. 자, 이제 뚜껑을 닫고 선지가 익을 동안 기다려 보자고요. 자, 선지가 이렇게 아까 넣은 선지가 이렇게 잘 끓고 있네요. 자, 그러면 선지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 자, 이거는 아까 내장 삶은 국물이에요. 이 국물에다가 자, 묵은지를 썰어 넣을 거예요. 선지국을 끓이는 겁니다. 선지국을 이 묵은지를 썰어 넣고 하면 칼큼해요. 국물이 너무 진하니까 물을 좀 탈게요. 이 국물이 너무 진해요. 자, 선지만 넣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이제 요 내장 조금 넣을게요. 내장을 넣어야 또 고소하고 맛있으니까 내장을 좀 넣을게요. 끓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끓기 시작하죠. 좀 충분히 끓으면 이제 양념을 할게요. 자, 선지국이 잘 끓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전에 족발을 시키니까 새우젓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먹어 없애버리려고요. 요거는 뭘 시켜 먹으니까 이렇게 양념한 다시인가 봐요. 그래서 이걸 넣으려고요. 이건 또 다 써야죠 뭐. 자, 여기에 이제 선지를, 자, 아까 익힌 선지를 이제 넣을게요. 자, 여기다 이제 양념을 할게요. 자, 생강 한쪽 넣을게요. 자, 요건 새우젓 집에 있던 걸 조금 넣었습니다. 자, 요건 청양고추 썰어놔서 얼린 거예요. 청양이 좀 넣을게요. 자, 고춧가루도 좀 넣을게요. 양파도 넣을게요.
자, 마늘도 좀 넣겠습니다. 자, 대파를 넣을게요. 자, 간을 좀 보겠습니다. 저는 <laughs> 이 다시다를 조금 넣을게요. 요거만큼만 넣겠습니다. 국물을 많이 안 잡았는데 또 국물이 <laughs> 또 작다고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국물을 많이 잡지를 않아요. <laughs> 아, 됐네요. 됐어요. 아, 이제 제 맛이 나는데요. <laughs> 선지국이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선지국을 한번 끓여봤네요. 자, 묵은지를 넣고 선지국 한번 끓여봤습니다.